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시작해볼까 해.
음. <laughs> 아, 내비가 잘못했네. 빨리 와. <laughs> 아, 웃겨.
평화.
귀엽네.
약간 오랜만에 강주에 또 보다니 이랬는데.
난 전혀 감흥
어딜까? 별로 좋은데. 이렇게 집이 많을까? 근데 막상 따지고 보면 나 오늘 수건도 안 가져와가지고.
어잉?
아니 수건은 우리가 다 입잖아.
<laughs> 하는 거 다 똑같아. 카페?
우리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셔볼까?
진짜?
어머, 어머.
카페 카페.
어머. 근데 됐다. 차단.
좀 약간 오래된 느낌.
<laughs> 여기가 영암에서 가장 오래된 절이라 했어.
<laughs>
오.
아, 그니까.
탐방로 아님.
어.
엄청 넓진 않은데 깔끔하지 않아 언니 이 정도면? 내가 우리도 아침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숲을 바라보면서 놀자.
오. 오. 아, 완전 좋아.
우선 집을 놔두고.
어.
그럼요, 당연하죠. 오메 오메 난리 나버렸네.
오랜만에 주말에 이렇게 날씨가 좋은 거.
그니까 맨날.
이 피드로 남겨둘 거야.
줄 알았는데.
응.
뒤에도 예뻐.
그니까.
역시 사람은 뒤를 돌아보며 살아야 해.
진짜 예쁘다. 엄마,
예쁘다.
자, 이제 돌다리 가면. 몰라, 여기는 살짝. 오. 맑아, 맑아.
고동이 있어.
물고기도 있다. 송살인가? 그거는 이거 붉은데. 우와. 그러니까 너무 좋다.
자리에 앉은 대로 그대로 앉아있어. <laughs> 우린 돌다리에서 이미 참선했어.
아니, 근데 <laughs> 15분밖에 안 거야.
우리가 다 한번 오, 뛰어왔어.
산책이야? 핑크 이뻐.
갈게. 빨리 금강이한테 가.
예뻐.
<laughs> 금강이 어딘지 몰라.
금강이 찾으러 가야지.
간다 간다.
어, 간다 간다 간다.
금방이한테 간다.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뭐야 뭐야.
너무 빨라. 하지 않아? <laughs> 너무 빨라. 우리 근처에 절대 오지 않겠다는 저 의지.
여기서 좌회전인가?
응.
약간 나 잠바라도 준고. 내가 너무 드러냈어, 조끼를.
난 조끼 벗고 왔어. <laughs> 근데 우리 개소리 나서 다들 잠을 잘 수 있다고?
아, 맛있겠다.
딱이지, 사이즈. 해장하러 온 애들 같아. 안 간다.
어,
응. 이렇게 유채꽃이 많다니.
오늘 완전.